어.
녹화 시작이요. 대빵 쫄따구.
내가 쫄다고야?
육십사.
그럼 육십사 렙인데
맞네. 맞네. 와, 앞에서 다 쓸어주겠다.
백오십오가 다 쓸어줄 거야.
아니야. <laughs> 백 레벨대가 지금 두 명 아니에요?
어, 근데 나는 이제 막 백에 접어든 거.
아니요. <laughs>
근데 피그야 느낌상
예.
시작 전에 장비부터 확인해.
만렙은 저 뒤에 있을 것 같고.
곧 본게임이다.
어? 스페이스바. 너무 많이, 너무 빨리 눌렀나?
맞. 뭐 어디로 내려야 돼? 지금 우리 다 지금 다 음. <laughs>
뭐야, 벌써 시작이야?
우와.
아니지?
아, 시작 아니야? 아, 아 로비에서 대기 중이래. 이거 어디서 어디서 내려야지?
야, 너네 어딨어? 너네 왜 저 거기 있어?
저 여기 M 누르면 우리 위치 보여요.
아, 나, 나, 나 대충 나, 나 아래쪽으로.
뭐 누, 뭐 누르면?
M, M.
아니, 나도 보이긴 하는데 너네 너무 아
이거 총은 자동이야?
그런가 본데? 누나 죽었다.
뭐야, 벌써 죽여? 아직 로비 아니야?
맞아, 아직, 아직 대기 중이에요.
로비에요, 로비. M 눌러서 보면 저희 위치 나오잖아요.
음,
어, 근데 이거 낙하할 때 좀 어렵다.
음.
몸풀기는 끝났다. 워존에 배치될 때까지 대기.
나 아직 내려가고.
전투를
어, 나 포스 있어.
내가 제일 멋있네.
앞에, 앞에 뭐야? 화장하다 말았어.
<laughs>
배틀 로얄. 팀이 낙하할 위치를 지정해라.
어디, 어디로?
가스가 가까워지고 있다. 안전 지역으로 가.
우선 안전지대로 간 다음에 내려야 될 거야.
점프, 점프.
이동 중.
저기 점 찍은 데 보이죠?
아,
점?
아, 여기, 여기.
어.
우선은 가고 있는데 나 너무 멀어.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지금 여기 찍은 데. 여기서 만나요.
나, 저기, 으아, 야야야야! 나 총 맞았어.
어, 잠깐, 위에, 위에, 위에. 잡았어, 위에 잡았어요. 일단 안전한 데로 내려가자. 너 총 있어?
어, 나, 나, 나 샷건.
야, 나 맨주먹이야.
일단 오세요, 여기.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아군 조작하고 있어.
놈들이 먼저 털어갔다. 조심해.
언니 여기 총 있어요, 밑에.
응, 나 가고 있어. 나 너무 늦, 너무 멀어. 으...
여기 아래.
여기 누나, 누나 데리고.
어. 난 샷건이야.
음. 여기 일단 파밍하자. 먹을 거 먹고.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응. 여기 저격총.
여기 기관단총 있다. 저격총 누가 먹어?
언니 오셨다.
야, 여기 뭐 상자 있어.
드세요.
야, 보고, 어, 여기, 나 총 먹었어. 돌경총.
응.
우선 여기를 다 뒤져야 되나 봐.
이거 셔터 못 내리나? 못 내리나?
이 층은 어떻게 올라가지?
이 층 없어요, 위에.
아까
주시.
우리 위에, 우리 위에 이 층. 같이 가. 우리, 우리, 우리 이 층에 적 있다.
나 한 명 잡았어. 방금.
야, 나 뭐야, 나 맞아.
예, 와요. 누나 일로 와요. 아,
뭐야?
디디디.
아, 나 죽었다.
어, 너무
이게 뭐야? <laughs> 뭐지?
살아남으면 뭐야? 이거 굴라그 경기라는데?
우리 끌려왔어.
아, 이거 주먹으로 싸우는 건가 봐.
굴라그에 온 걸 환영한다.
주먹?
살아남으면 자유를 얻을 수...
어.
철저히 대비하라. 이제 다음 차...
복싱 뭐야?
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뭐야?
하지만 지면 거기까지다.
아, 이제 싸움 시작이야.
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
위에서 적 보여?
어. 아, 이게 일 대일인가 본데?
알린다. 아군이 군대에서 당하고 기지로 귀환했다.
아, 적 보이면 얘기 좀.
그 정도면 최선을 다했다.
아, 이, 아, 아니야. 위에서 안 보, 안
이제 복귀하라.
안 보여?
보이네. 어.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직 끝나지 않았다.
거기, 수연아, 건너편.
팀원이 돈을 내고 자네를 재배치할 수 있다.
너 있는 바로 건너편에 저기 있어. 저 벽으로.
오케이.
좋아.
뭐야?
아, 다시.
뭐야, 다시야?
<laughs> 다시.
또야?
어디서.
아, 너네.
아, 나만 사는 거야?
어, 너만 산 거야.
어.
너 살아서 우리 보급 그거 해줘야 되나 봐.
아, 이거 이래서 아까 맵은 나는 아직 여기 괜찮네. 이거 근데 어디서 살?
알, 왼쪽, Alt? 이거 뭐야? 누르는 건가?
여기 산탄총이 있어.
아, 알아, 그건.
마지막 건 취소다.
아, 저긴가?
응,
응.
가서 살리는 건가?
그런가 봐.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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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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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쏜다.
살려주세요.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어, 어, 아, 어, 쏘지 마.
좀 낫군.
너 겁나 잘 뛴다, 근데.
<laughs> 슈퍼에서 뛰듯이 뛰고 있어. <laughs>
어디, 여긴가? 아, 돈이 안 돼.
<laughs> 돈이 안 돼.
<laughs>
죽여야 되나봐, 적을.
돈이 안 돼.
화이팅, 대판.
화이팅!
나 여기서 나갈까?
아니야, 너, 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오빠도 몰라, 이거 잘.
응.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사천오백 원이 필요해.
이것만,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상공의 아군 레이더 드론이다.
아, 어?
<laughs> 뛰어, 뛰어, 떠.
<laughs> 어? 어?
날질 못하니.
어,
에, 떠, 얘야.
<laughs>
<laughs>
<laughs> 아니, 날아. 어, 위로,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아.
어, 어.
<laughs> 어디 있을까?
일단 너 위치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배터리 없다?
야, 너무 횡해.
있으면 뭐 하냐고. <laughs>
여기 안전한가 봐.
뭔지 알아야 뭘 도움을 주지.
차 있다, 차.
아니야, 베스야.
어, 앞에 뭐 있다.
오, 많어, 많어.
응, 우리는, 어, 저기 열어봐, 열어봐.
뭐가 많어.
돈 없어, 돈? 정찰 드론은
장갑 채워야 되지 않을까?
응. <laughs> 여기서 방패만 먹고 도망 다니네. <laughs> 어. 플레이 뭐. 아니.
상공의 아군 레이더 드론이다.
<laughs> 아, 나가. <laughs> 어, 위로, 위로 떠, 위로 떠. 일단, 아니, 앞으로 가지 말고 그냥 떠. 어, 그래서 주변을 봐. 아니, 저기요.
어.
무장 투하?
어.
왜?
우와.
어, 근처에 너 있다? 저기 있는 것 같아.
저 자동차 운전하면서 온 거 아니야?
응, 응. 앞에.
당장은 패배했지만 우린 다시 돌아올 거다.
이게 뭐야?
나 그래도 삼십이 등 했어.
<laughs>
이거 게임 나가기 눌러?
어. 아, 내가 누르면 되네.
응. 아, 깜짝 놀랐네.